오늘 성경 통독 우리 진행하면서 말씀을 계속 우리 이어가고 있는데요. 우리 오늘은 다니엘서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는 어떤 책인가? 다니엘이 직접 보고 들은 또 하나님의 음성, 또 환상이 기록되어져 있는 예언서이지요. 특별히 바벨론 포로기의 역사를 쭉 기록하고 있고, 또 종말론적 환상, 그러니까 주님이 이제 곧 오신다, 이런 내용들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면 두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 1장부터 6장까지가 역사적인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특별히 우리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의 그 귀한 믿음 다 흔적을 알고 계시죠? 그 내용들이 1장부터 6장 안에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7장부터 12장까지의 말씀을 보면 다니엘이 보았던 환상을 중심으로 내용이 담겨져 있고, 특별히 장차 이제 바벨론과 열국이 어떻게 될 것이냐, 또 예루살렘과 유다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내용들, 그리고 무엇보다 메시아 되시는 주님이 임하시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인가, 이런 내용들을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라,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 게 바로 다니엘서이지요. 특별히 다니엘서를 보면 여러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다니엘서에서 말하고 있는 교훈 가운데 하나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라는 겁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 있죠. 내가 목숨을 내어주더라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죽어도 하나님 배신하지 않겠다. 오늘 우리 가운데 정말 필요한 믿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이런 분들 많았잖아요. 정말 믿음으로 내 목숨을 내어주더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또 이 나라 이 민족이 바르게 살 수 있다면 내 한 목숨 기꺼이 드리겠다. 이런 사람들이 많았는데 오늘날 과연 우리는 이런 삶의 모습을 지니고 있는가? 이런 믿음이 없어서 지금 이렇게 우리의 시대가 어려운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자, 또 하나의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맡길 수 있다는 거예요. 뭐까지 맡겨요? 목숨까지. 그러니까 목숨을 맡긴다는 건 삶의 전체를 맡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이 그랬죠. 특별히 다니엘은 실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왕과 가까이 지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잖아요. 정치를 하다 보면 자기 색깔 또 신앙 이걸 드러내다 보면 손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다니엘은 이걸 포기하지 않고 드러냈거든요. 왜 그랬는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니까.
이 담대한 믿음이 있었던 겁니다. 자, 또 하나 기억할 것은 다니엘서가 주는 것은 장차 오게 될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고난 중에 있잖아요. 지금 하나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어요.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 반드시 자유와 해방의 날을 주실 것이다. 이걸 우리로 이야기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하실 것이다. 이걸 가지고 고난과 어려움의 상황을 견디는 것이죠. 어려움 중에도 우리가 고난을 잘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고 반드시 응답하실 것을 기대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지금 어떤 기도 제목을 갖고 계십니까? 어떤 고난 가운데 있나요? 우리가 소망을 잃지 말 것은 주님 반드시 그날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또 하나 다니엘서가 주는 교훈이 뭐냐? 기도와 거룩함. 이걸 포기하지 말고 계속 유지하라 이겁니다. 다니엘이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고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맡길 수 있었던 그 기본이 뭐냐면 우리 다니엘을 통해서 오늘 말씀도 우리 봤지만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로 자신의 삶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거룩하게 다듬었던 능력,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된 원인이었죠. 자, 오늘 다니엘서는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고요. 특별히 핵심의 주제를 본다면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주권을 계속 선포하는 거예요. 다니엘이 비록 신하였고 포로였지만 모든 주권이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선포하면서 왕들에게 증거했잖아요. 자기의 목숨을 내걸어서 사자 굴에도 들어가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풀무불 속에 들어가면서도 무엇을 증거한 겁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이걸 이방 왕들에게도 증거했죠. 자, 다니엘이 주는 핵심 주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 믿음으로 버티면 하나님이 그 삶을 구원하신다. 이걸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주제, 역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이방 왕들의 입을 통해서 뭐라고 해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여러분, 이 일이 얼마나, 이 고백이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그러니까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거예요. 믿음. 야, 너의 믿음을 내가 인정할게. 비록 나는 예수를 안 믿지만 너를 인정할게. 이렇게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된다는 것이죠. 자, 다니엘서의 주요 말씀들이 있습니다. 1장 8절입니다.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니라. 거룩함, 기도로 자신의 삶을 이어갔던 모습들. 중요한 포인트는 뜻을 정했다. 항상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뜻을 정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믿음으로 뜻을 정하는 것이 중요하죠. 자, 또 하나 있습니다. 다니엘 3장 17절과 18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즉 왕 앞에서 하는 얘기예요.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자, 18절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죽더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십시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 걸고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한 것이죠. 이 말씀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게 뭐냐면 담대함입니다. 담대함. 믿음으로 사는 사람의 담대함. 쉽게 말하면 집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요, 지금 포로로 살고 있었고 또 식민지 속에서 또 신하로 살고 있었어요. 자기 주장이 어디 있어요? 없죠. 그런데 자기 주장을 분명하게 해요. 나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신앙의 태도가 뭐냐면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담대함. 이것을 우리가 얼마나 가지고 살아가는가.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하면 예수 믿는 게 부끄럽지 않은 모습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는 보면 이 흐름, 시대의 흐름이 그런 것 같아요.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아, 교회 다닌다고 하면 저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을까? 교회 다닌다고 하면 내가 이런 일이 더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까? 이런 지레 겁먹고 우리로 하여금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뭐 본의 아니게 내가 드러내지 않았을 뿐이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미필적 고의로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 이야기하지 않고 살아갈 때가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내가 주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믿음의 담대함이 있을 때 하나님 그 믿음 보신다는 거죠. 오늘 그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말씀입니다. 자, 오늘 다니엘 6장 10절 말씀 봤죠? 이 말씀도 다니엘서의 주요 말씀이고요. 또 하나 다니엘 12장 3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자, 그 다음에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 구원의 통로, 복음의 통로로 살아낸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 그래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귀한 칭찬인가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힘을 얻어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게 되지요. 오늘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또 말씀의 자리를 지키고 또 복음을 지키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이 다니엘 12장 3절처럼 하나님께 빛나는 인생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다니엘 6장 10절 말씀 봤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사람이 세상을 바꾼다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잠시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다니엘이 어떤 사람인가 정의를 해보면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 마음을 정한 사람이에요. 뜻을 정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1장에 다니엘은요 10대입니다. 10대. 그러니까 청소년 시절이에요. 근데 10대이면 사실은 어른들의 말을 듣고 가치관을 세워간 때잖아요, 아직은. 그런데 다니엘이 10대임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말하냐면 뜻을 정했다. 믿음의 가치관이 분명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의 인생이 흔들림 없었던 게 바로 여기에 있었고요. 또 하나 그것이 가능했던 게 뭐냐면 다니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우선 다니엘은 포로의 신분이었고 자유가 박탈되어 있는 삶의 현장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는 담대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신앙을 지키는 것도 참 어려운 상황에서 굳건한 믿음을 보여줬던 그 다니엘을 통해서 오늘 6장 10절 말씀을 중심으로 믿음의 교훈과 은혜를 몇 가지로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충성의 거룩함을 담으라는 겁니다. 충성의 거룩함을 담으라. 자, 우리가 10절 말씀 봤는데요. 6장 4절 말씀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6장 4절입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왜냐하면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었다 이야기합니다. 주변에 다니엘과 함께 일하던 많은 사신들이 다니엘을 질투하죠. 자기네 민족도 아닌 그들 보기에는 이방 사람이잖아요. 그 이방 사람이 와서 떵떵거리고 오히려 영향력을 행사하는 게 너무 싫었던 거예요. 텃세 부립니다. 근데 그 텃세가 너무 심해져서 다니엘을 고발하려고 하는데 그를 고발할 근거를 아무것도 못 찾았대요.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그가 먼저 손꼽는 게 충성스러웠다 말합니다. 이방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세상 일에 충성스러웠다 말하죠. 여러분, 충성의 특징이 뭐냐면 진정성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거짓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충성스럽다 하잖아요. 계산하지 않고 우직한 사람들입니다. 맡겨진 일에 신실한 사람들이 충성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동일한 마음으로 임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충성스러운 사람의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한다는 거예요. 우리 보면 용두사미라는 말이 있잖아요. 처음에 뭘 할 때 보면 잘하는 것 같고 최선을 다하는 것 같은데 끝에 가서 흐지부지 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도 그럴 때가 있어요. 처음에는 보면 의욕적으로 뭔가를 시작을 했는데 끝에 마무리 짓는 걸 보면 왜 우리 꼭지를 딴다고 하잖아요. 온전하게 일을 딱 마무리하지 못하고 어느 순간 흐지부지하는 경우가 있는데 다니엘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끝까지 모든 일에 충성했습니다. 그런데요, 다니엘이 이렇게 충성스러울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의 성품 때문인가? 그게 아니라 성경에 근거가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바로 성령의 도움을 받으면 충성할 수 있습니다. 자, 3절 볼까요? 3절. 자, 6장 3절입니다. 그 앞으로 넘어가실게요. 자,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은 정리합니다. 마음이 민첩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이 마음이 민첩하대요. 그러면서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했다. 자, 여기 여러분, 여기 민첩하다는 말이 나오거든요. 마음이 민첩하다는 이 표현에 원어를 보니까 이런 뜻이 있어요. 아주 놀라운 영을 소유하고 있다. 아주 놀라운 영을 소유하고 있다. 우리 이거 뭐라고 해요? 성령이죠. 그 가운데 성령이 임하여서 그의 주어진 모든 일을 감당케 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 가운데 뭐가 있어요? 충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그에 맡겨진 일에 끝까지 충성하고 인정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항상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삶을 충실하게 진실하게 받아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제 보실까요? 교회의 직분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세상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모습을 보니까 오늘 다니엘은요, 기도로 인정받지 않았어요. 그렇죠? 믿음으로 인정받지 않았고요. 그가 하는 일이 인정받았어요. 근데 그가 하는 일이 충성스러웠다. 근데 그 충성스러움이 성령의 충만함으로부터 나왔다. 그러니까 믿음과 삶이 일치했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 이 시대 속에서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믿음이 있다 이야기하지만 삶에서 그 믿음이 일치되지 못하는 때가 참 많죠. 그런데 오늘 다니엘이 보여줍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교회에서만 성령 충만한 게 아니라 삶의 자리, 일터, 사람들과의 관계성 속에서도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아, 저 사람 충성스럽구나 인정받는 모습이 된다는 것이죠. 진실함이 있습니다. 오늘 다니엘 6장 4절 다시 보시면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허물도 없었다. 여러분, 성령으로 사는 사람 충성하게 되고요. 그 사람은 어디서 보든지 거짓이 없고 진실하고 또 정직한 삶을 살아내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세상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서 성령 충만하고 충성하며 진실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내는 그 인생. 여러분, 때로는 정직하고 진실했다가 손해볼 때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그 삶의 방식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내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결국 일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다니엘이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충성 뒤에 성령 충만함이 있었고 그 충성 안에 진실함과 정직함이 있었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또 남은 3일을 또 살아갑니다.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될까요? 작은 일, 사소한 일이라 해서 하찮게 여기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작은 일에도 진심을 담고 충성하겠습니다. 정직히 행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선한 영향을 끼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의 자리에서 승리를 만들라는 겁니다. 다니엘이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고 세상적으로도 영향력을 끼쳤는데 그러면 다 만사형통인 줄 알았더니 여러분 그렇잖아요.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문제가 참 많아요. 기도할수록 왜 문제가 많아지냐면 이게 되게 중요한 원리예요. 눈이 띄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눈이 감기면 안 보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넘어지고 쓰러지고 그걸 문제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런데 눈을 뜨고 가면 피할 것이 보이고 넘어갈 것이 보이고 여러 가지로 주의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영의 눈이 감기면 아파도 문제가 있어도 무슨 상황을 만나도 이게 기도거리인지 아닌지를 모르잖아요. 그런데 영의 눈을 딱 뜨고 나면 어떤 상황이 딱 일어났을 때 아, 이거 기도하라는 사인이구나, 이런 것들로 우리는 인식하게 되죠. 자, 다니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영으로 늘 살아가는 사람이다 보니 얼마나 기도거리가 많았겠어요. 그러니 그는 거룩한 습관이 있었어요. 날마다 하나님께 세 번씩 기도했다는 거죠. 쉬운 일 아니죠. 자, 이런 모습을 보고 이 꼬투리 잡은 사람들이 왕에게 제안합니다. 30일 동안 왕이 아닌 다른 존재에게 기도하면 죽입시다. 왕이 도장을 찍게 되죠. 자, 이때의 도장은요, 누구도 철회할 수 없는, 정말 바꿀 수 없는 법입니다. 자, 그런데 그때 보인 다니엘의 반응이 뭐냐? 일단 그에게 타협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부러지더라도, 왜냐하면 우직한 믿음이잖아. 죽어도 괜찮다. 나 부러지더라도 난 그렇게 갈 것이다. 자, 10절 말씀 오늘 다시 보겠습니다. 다니엘 6장 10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이 아닌 다른 존재에게 절하면 죽임당한다라고 하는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도, 이겁니다. 어찌할 수 없는 것을 알고도. 자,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타협할 수 있음에도, 이 말이죠. 타협할 수 있음에도, 잠깐 기도를 멈출 수 있음에도, 살 길이 있음에도, 그걸 알고도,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이런 거예요. 우리를 위협하고는 살살살살 달래잖아요. 잠깐 거짓말 좀 하면 된다고, 또 피해 있으면 된다고, 신앙을 좀 포기하면 된다고. 그런데 다니엘이 어떻게 해요? 그걸 알고도, 그럼에도 자, 몇 가지 표현이 나옵니다. 그 하나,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갔다 말합니다. 자, 다니엘이 윗방에 올라갔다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일상의 흐름을 차단하지 않겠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들을 계속 이어가겠다라고 하는 거룩한 믿음의 결단이죠. 자, 다니엘의 결단을 보세요. 세상과 연결된 끈을 포기하는 대신 나는 하나님과의 끈을 붙잡겠다. 이런 의미인 것이죠. 윗방으로 올라가 하나님과 더 가까운 곳으로 가겠다. 믿음의 결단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창문을 열었대요. 여러분, 창문을 열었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공개적으로 기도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자신의 신앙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당당하게 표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되게 위험한 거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자신들을 고발할 수 있는 충분한 여지를 주는 겁니다. 그럼에도 그는 내가 죽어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신앙을 포기하지 않겠다고 하는 선택을 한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이 창문을 열게 된 또 하나의 의미는 뭐냐면 내 인생의 문제 가운데 주님 임재하여 주십시오라고 하는 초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도가 뭔가요? 하나님께서 내 삶의 자리에 임재하시는 초청이죠. 그러니까 다니엘이 지금 여기서 기도했다는 건 물론 그에게도 인간적인 고민과 두려움이 없었을까요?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지만 여러분, 왜 없었겠습니까? 있었겠죠. 타협 있었겠죠. 거기서 다니엘이 자기 연약함 본 거예요. 그래서 창문을 열고 주님, 제 문제 가운데 임재해 주십시오. 제가 할 수 없으니 주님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기도하는 이 한 시간이 믿음의 창을 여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내 인생의 문제, 가정의 문제, 우리 교회의 문제, 우리의 창을 열고 주님이 임재하셔서 역사하여 주십시오. 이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다니엘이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 자, 10절에 마지막을 좀 보세요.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했대요. 자, 하루 세 번입니다. 시간을 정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습관을 갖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새벽 시간, 오전 시간, 저녁 시간, 어느 때이든지 간에 다니엘처럼 기도를 일상적으로 습관적으로 하는 것도 중요하다. 물론 이것이 신약시대 가서는 습관이 종교적으로 변하면 문제가 있었지만 오늘 다니엘에게서 보여주는 것은 그가 살 수 있는 생명력은 기도의 거룩한 습관이었다는 겁니다. 자, 아까 1장에서 다니엘이 뜻을 정할 때가 10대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6장쯤 오면 나이가 좀 들었겠죠. 요때 다니엘의 나이가 50대 중반이라고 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자, 이제 계산해 볼까요? 다니엘이 10대 때부터 기도의 습관이 있다고 했어요. 기도로 삶을 열어갔죠. 50대 중반이 됐어요. 그러면 최소 30년 정도 시간이 흘렀다고 계산할 수 있는데, 자, 전에 하던 대로라는 이 말, 6장 10절에 전에 하던 대로, 그러니까 30년 전부터 지금까지 다니엘은 항상 기도로 자신의 삶을 세워왔던 인물이었다. 우리 이렇게 말씀을 볼 수가 있지요. 자, 보세요. 거룩한 습관이 있습니다. 30년 동안 지속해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30년, 40년, 50년 어떤 한 가지 일을 잘 하는 사람을 뭐라고 부르나요? 장인이라고 부르잖아요. 세상에서도 한 분야에서 수십 년을 한 사람들을 보면 장인이라고 인정을 해주게 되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물으시는 내용이 이것 같아요. 과연 우리는 어떤 장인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기도의 장인인가? 말씀의 장인인가? 사랑의 장인인가? 우리가 그래도 신앙생활 하면 그래도 30년, 40년 일평생 신앙생활 해오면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아주 능숙하게 행하는 사람인가? 다니엘은 기도의 장인이었다, 이렇게 성경은 평가하는데 과연 우리는 무엇의 장인인가? 오늘 본문이 우리 가운데 묻는 내용이지요. 오랜 기간 동안 지속해왔던 그것이 다니엘은 기도였고 또 사랑이었고 충성이었고 헌신이었다면 오늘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것들이 필요하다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가능케 하는 핵심은 뭡니까? 기도예요. 기도. 끊임없이 무시로 교회 와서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서 이곳 저곳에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고 그분과 교제하는 거룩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다니엘과 같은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남은 3일도 오늘 다니엘이 영적 창문을 활짝 열었던 것처럼 우리 인생의 창문, 마음의 창문, 생각의 창문, 기도의 창문을 활짝 여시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룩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우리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다니엘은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이었는데 그 충성이 어디에서 출발했나요? 성령의 충만함이었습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이 있는 사람은 정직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고 충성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그렇게 살 수 있죠. 꾀부리지 않고요, 진실하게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 허락해 주셔서 주님 어떤 일이든 충성되이 감당케 하옵소서. 주님 기도의 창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을 맞이하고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주의 백성 남은 3일의 시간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시고 다니엘의 삶을 살펴보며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또 말씀 앞에 서게 하셨습니다. 주님, 다니엘의 인생이 우리 가운데 도전하는 많은 모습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다니엘의 인생을 보며 우리의 인생도 믿음의 거룩한 장인 되게 하시고 기도의 장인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충성스러운 장인 되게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아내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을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충성되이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결단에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결단이 우리 삶의 거룩한 삶의 모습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인도하시고 성령 충만으로 말씀 충만으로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니엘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다니엘과 같은 믿음을 지닐 수 있을 것인가 살펴봅니다. 주님, 다니엘이 기도의 자리에서 모든 것을 시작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거룩한 구별의 시간 또 구별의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능력 충만히 받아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작은 일에도 충성스럽게 감당하게 하시고 어떤 일이든 진실과 성실을 담아내며 하나님의 사람은 과연 다르다고 하는 그 구별됨을 세상에서 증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기도의 창문을 엽니다. 마음의 창문을 엽니다. 우리 교회와 가정과 개인의 그 믿음의 창문 가운데 주님 임재하여 주셔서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고 길을 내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또 묶이고 매었던 모든 것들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능력과 은혜를, 응답을 다 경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남은 3일 동안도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자비와 평강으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우리 소망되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